다이! 카카로 다이! <laughs> 증폭이 엄청 올라갔어요. 그 spec up 어떤, 어떤 거 하신 거예요? 구지티 뛰었다는 얘기 들었는데. 스킬 데미지 증폭이 엄청 올라갔어요. 아, 이거, 아, 반지를 따로 재련하셨구나. 아, 아, 그래서 이십 퍼센트가 올라갔구나. 오, 대박. 이거 어떻게 하셨대요? <laughs> 야, 스킬 데미지 증폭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라갔네. 아, 그래가지고 녹아버리는구나. 아, 우와. 몹이 녹아버려요. 어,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요, 오빠. 무신이 오빠. 백이십사 퍼센트에서 백오십사 퍼센트가 됐어요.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여기 십 퍼센트, 여기 십 퍼센트잖아요. 그럼 나머지 십 퍼센트는 어디서 올랐지? <laughs> 음. 그, 그게 궁금해서 지금 백오십사 퍼센트 근데 삼십 퍼센트가 올랐어. 어. 아, 팔찌! 팔찌. 오, 여기 위세 팔찌에 올라. <laughs> 야, 어. 아, 위세 팔찌에 올렸네요. 가오의 팔찌. 위세의 팔찌? 와, 재련 이거 어떻게 하셨... 혹시 거래소에 있는 거 다 축정돌. 아우, 야. 대박. 턴. 다이! 나이스! <laughs> 다이! <laughs> 다이! 다이! 카카로 다이! <laughs>